김시인 학생, 네.
예.
지금 뭘 하고 계시나요?
아, 네, 지금 피엘씨랑 에이치엠아이 쓸 스위치를 그리고 있습니다.
네. 네. 지금 프로젝트 수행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?
네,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저희가 삼 년 동안 배운 내용들을 전부 복습할 수 있어서 되게 어, 보람찬 프로젝트라 생각합니다.
음. 아, 저희 에이치엠아이 쪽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?
네, 에이치엠아이는 지금 미완성이지만 이건 이제 어, 피엘씨를 작동시킬 때 저희가 판넬 사용하거든요.
네.
그 판넬에 대해서 이제 에이치엠아이로 그 판넬, 어, 판넬처럼 꾸며서 에이치엠아이에도 피엘씨를 완벽하게 이제 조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양방향으로. 네, 네. 그, 지금 프로젝트 수행을 하면서 어, 교과 과정과 좀 동떨어진 어떤 수- 내용이 있거나 그 수행하는 어려움이 혹시 있- 있나요?
어, 오히려 그, 그렇게 동떨어진 것보다는 그 저희가 교과를 전부 다 훑어서 하기 때문에 오, 어, <laughs> 삼 학년으로서 마무리하는, 총정리하는 그런 그 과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